5장 연립방정식의 해 반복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반복법에는 자코비법, 가우스사이델법, SOR법 등이 있습니다. 자, 4장에서 우리는 연립방정식을 직접 해를 바로 구하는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직접법은 방정식 수가 많아지면 계산 시간이 급격하게 늘어납니다. 이것은 여러분들이 x 플러스 y 플러스 z equal 연립방정식 3개를 푸는 경우랑 x1 플러스 x2 4개 손으로 한번 해보면 3개에서 4개로 늘어났을 때 계산 숫자는 2배 이상 늘어납니다. 훨씬 늘어나. 만약에 이것이 5개 정도만 돼도 x 플러스 x1 플러스 5개의 연립 방정식이 되면 이것을 푸는데 한참 걸릴 겁니다. 그 다음에 6개 이상은 하면 손으로 풀 수가 없을 정도로 계산 시간이 무지 많이 걸립니다. 즉 직접법은 이 연립방정식 하나 늘어남에 따라서 이 소요되는 시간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납니다. 확 늘어납니다. 그런데 우리 공학 계산에서는 주로 이 연립방정식이 심하면은 100만 개 이렇게 푸는 경우도 있습니다. <laughs> 직접법으로 계산하려면 뭐 하루 종일 걸릴지도 모릅니다. <clears throat> 그만큼 직접법은 작은 수의 연립방정식을 풀 때 적합한 방법이고, 이것이 무지 크다면 연립방정식 풀어야 되는 연립방정식 수가 무지 많다면 직접법은 사용 못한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상상이 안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두 개 푸는 건 아주 쉽죠. 세 개 풀면 한참 귀찮아집니다. 세 개에서 네 개만 가도 두 개에서 네 개, 여덟 개 이런 식으로 배로 간다고 해서 이거는 배가 아니고요. 무지무지 늘어납니다. 기하급수적으로 이렇게 늘어나기 때문에 실제 못 풉니다. 지금 세 개 연립방정식 푸는 거 뭐 손으로 해볼 수 있겠죠. 6개, 두 배가 됐을 때 뭐 소요시간이 무지 많이 늘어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공학 문제는 수십만 개, 수백만 개, 우리 공학 문제에서는 무지 많은 연립방정식을 풀어야 된다. 물론 컴퓨터로 하지만 컴퓨터로 하더라도 직접법으로 하면 무지무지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반복법을 사용합니다. 반복법의 시간이 더 많이 걸릴 것 같더라도 실제 개수가 많아지면 훨씬 빠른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반복법의 제일 첫 번째 방법인 자코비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3장인가요? 비선형 방정식의 해 구할 때 fx equal 0을 풀 때 x equal gx법, 이거 혹시 기억나나요? 이렇게 이쪽을 대입 가정에서 계속 구하는 비선형 방정식의 해를 구할 때 물론 뉴턴 랩슨법을 가장 많이 사용합니다만 이런 방법이 있다는 걸 그래프로 설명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이와 같은 원리를 연립방정식에 적용한 것이 자코비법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과 같은 연립방정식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은 것일 때 x equal gx법으로 바꿉니다. 여기서 x, 여기서 x2, x3를 변형해도 동일한 연립방정식, 이쪽에 x, 2x만 남고 이쪽을 다 넘깁니다. 이렇게 다 넘깁니다. 그럼 플러스 플러스 거다가 2로 나눕니다. 이렇게 되겠죠. 여기서는 2x2 외에 넘깁니다. 이것을 이렇게 되겠죠. 2로 나누니까 2. 여기서는 요걸 기준으로 합니다. 5에다가 요거 넘깁니다. 요거죠. 그러다가 요 4가 있으니까 4로 나눕니다. 그런데 요거는 계수는 이제 미리 계산하는 게 좋겠죠. 따라서 우리가 사용하는 식은 x1, x2, x 요게 되겠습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식은 이게 되겠고 이거나 이거나 식은 완전히 동일한 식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차이점은 fx equal 0의 형태고 요거는요. 우리가 x equal gx 형태로 바꾸고 요 x를 가정해서 새로운 값을 계산하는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오른쪽에 있는 x1, x2, x3는 가정합니다. 가정해서 대입하면 새로운 x1, x2, x3를 반복적으로 구하는 것이 자코비법이 됩니다. 앞에서 다시 말하면 요거랑 똑같은 것을 여러 식에 대해서 반복하는 것일 뿐입니다. 자, 그러면은 그런데 이제 우리 이 식은 반복 계산할 때 앞에 말했듯이 오른쪽에 있는 것은 가정하는 아는 값이 old라고 합니다. old. 알고 있는 값입니다. 처음에 가정하는 값이죠. 그 다음에 새로 계산한 값을 우리는 x1 new라고 표시를 했습니다. 그러면 처음에 x1 old, x2 old 이걸 0을 가정해 볼까요? 뭐 제일 가정하기 무난한 거 0을 가정해 보면 새로운 x1 new, x2, x1 3는 0.3, 0.1, 1.3을 얻을 수가 있겠죠. 자, 근데 이게 답은 아니죠. X equal gx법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걸 가정해서 대입한 이게 가정하고 자꾸 반복해야 되겠죠. 이제 이것을 old로 해서 오른쪽에 old 값을 넣으면 새로운 또 값을 합니다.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 구한 이 값을 지금은 new로 구했지만 이것을 old 값에 넣어주고 오른쪽에 old 값에 다시 해서 새로운 new를 또 이렇게 계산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반복합니다. 처음에 0과 0, 0을 대입해서 x1을 계산했죠. 근데 요거는 요거 x2를 구할 때는 x1 뭐 이런 것이 필요해서 0.1을 계산했고요. 이런 식으로 계속합니다. 예를 들어 여기 old면은 새로운 x3는 요거 old 값을 이용해서 이렇게 새로운 x3, 요거는 요 두 개 값을 이용해서, 자, 이런 식으로 자꾸 old 값을 이용해서 새로운 값을 한 단계씩 한 단계씩 이렇게 해가면은 근이 이렇게 한 15번 하니까 1, 1.5, 2가 근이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근을 계속 반복해서 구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식 5의 1, 이게 우리가 원래 구하는 식이죠. 예. 그런데 요거 0.6, 0.2, 요거 이쪽으로 하면 이런 식으로도 바꿀 수가 있겠죠. 그런데 <clears throat> 15번 반복 계산한 이 값들을 여기 대입하면 정확하게 맞아 들으면 완전한 해가 될 것이고, 또는 요 식에 대입을 하더라도 정확하게 0이 되면은 우리가 구하는 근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구하는 연립방정식 요거고요. 그런데 요걸 이런 식으로 바꿨죠. 여기에 15번 반복 계산한 요 값을 여기에 넣어 보니까 정확하게 0이 되면은 완전한 해인데 정확하게 0이 안 되겠죠. 그럴 때 0이 안 되고 얼마 숫자가 남는 것을 우리는 residual이라고 합니다. 잔차, residual이라고 합니다. 절대값을. 예를 들면 대입하면 0이 아니고 0.00, 그 다음 볼까요? 자, residual 1이란 것은 여기다가 대입을 해서 계산해 보니까 이렇게 절대값입니다. 자, 절대값을 하니까 residual이 이 정도 되면 상당히 작으니까 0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15번째 계산한 값을 여기 넣은 겁니다. x1, x2, x3에 x1, x2, x3에 요것을 잔차, residual이라고 합니다. 이것의 residual의 평균 잔차 또는 최대 잔차, 그 중에 보통 평균 잔차 많이 사용합니다. 이거 나누기 3 하면 평균 잔차가 뭐 0.001보다 작으면 수렴했다, 해가 됐다 라고 판단하고 그렇게 할 수가 0. 더 정확하게 하려면 더 작게 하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해가 수렴됐다고 판단하는 기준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식 5의 1 또는 식 5의 4 요걸 넘긴 거죠. 대신에 아까 앞에서 기억납니까? 요거를 x1 이렇게 해서 요거 요식 5의 5, 2식, 즉 5의 1이나 5의 4 대신에 5의 2식을 사용하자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것은 역시 똑같이 하면 x1 빼기 이렇게 다 하면 되겠죠. x1 빼기 0.3 빼기 요거 equal 0, 이 식에다 대입을 해보자 이거죠. 그렇게 해서 residual을 계산할 수도 있겠죠. 그것이 더 일반적입니다. 이것은 이 계수를 1, 이것은 계수가 예를 들어 이렇지만 예를 들어 가지고 2800, 100, 6, 600 뭐 이런 식이 있다 치면 여기 대입을 하면은 2000, 1100가 되죠. 그리고 우리 계산한 residual은 똑같더라도 앞에 거나 지금 해는 똑같은데 x1, x2, x3 이런 계수가 커지면은 이거는 운지 커지고 이 계수가 지금 0.002 곱하기 0.00 1000분의 1로 되어 있다면 똑같은 거라도 residual은 너무 작게 되고 그러니까 standard하지 normalize 규칙적이지 못하죠. 그래서 이렇게 계수가 1로 바꾸어서 요거 빼서 residual을 계산하는 것을 더 선호합니다. 즉 요것을 이동하면 요것을 이동한 식은 5의 4식이 되겠죠. 잠깐만요. 요 식을 5의 2식을 이동한 것이 5의 2식을 이동한 것이 여기에 대입을 해서 residual을 계산해 보자 라는 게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역시 0이 안 되고 또 우리 대입을 하면은 지우개를 해야 되는데 지우개 한 다음에 15번째 요 값을 대입을 해보면 이 식에다 대입을 해보면 우리는 이것을 정규화된 normalized residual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계산해 보면 이런 residual을 얻을 수가 있겠죠. 따라서 이것을 우리는 실제 residual로 더 많이 사용합니다. normalized 된 계수를 다 1로 만드는 식에다가 대입을 해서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clears throat> 실제 앞에서 우리 15번까지 계산했죠. 그럼 실제는 이렇게 해야 됩니다. 한 번 계산하고 residual 계산해보고 계수 좀 한 번 해갖고 될 수도 있고 또는 두 번째 계산하고 세 번째 해서 residual 계산해보고. 자, 근데 이 residual 계산하는데도 시간이 걸리니까 프로그램을 할 때 매 10회 또는 매 100회 동안 적당한 반복 횟수마다 잔차를 계산하여 수렴 판단을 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방정식 계수가 100만 개다. 그러면 계산하는데 100만 번, residual 계산하는데 100만 번, 한 번 할 때, 반복 한 번 할 때마다 이렇게 할 수는 없습니다. 보통 이것을 한 10번 정도 쭉 반복 계산한 다음에 residual 계산할 수도 있고 또는 100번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연립방정식 수가 무지 많을 때는 그와 같은 방식을 택하게 됩니다. 원래 그렇게 많지 않을 때는 뭐 그렇게까지 매번 해도 되겠죠. 이런 식으로 수렴 판단을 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이 과정을, 자, 그런데 지금은 <clears throat> 이 과정을 그걸 했지만 실제로는 이와 같은 연립방정식 푸는 거죠. 그럼 연립방정식 풀 때 실제로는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이와 같은 행렬 형태로 바꿔서 계수 행렬과 이것을 주고 우리는 x를 구하는 그와 같은 문제가 되겠죠. 자, 그런데 자코비법은 해가 항상 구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이것이 수렴하려면 해를 구하려면 대각선 지배 행렬해야 되고 다음과 같은 때를 말하면 이 절대값이 이렇게 된다. 식을 가지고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앞에 우리가 첫 번째 식 2가 0.8 요거 합한 것보다 커야 되고, 여기서는 두 번째 1과 0.9를 합한 것보다 크거나 같고, 세 번째 식에서는 이것이 0.2와 2를 절대값입니다. 한 것보다 크거나 같을 때 우리는 수렴하게 되겠습니다. 모든 것이 다 그럴 필요는 없지만 어쨌든 기본 룰은 이와 같을 때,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대각선이 지배 행렬이어야 됩니다. 계수가 2, 2, 4. 그렇지 않으면 수렴하지 않을 수가 있다라는 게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뭐 이거 제약이 많은 거 아닙니까? 제약이 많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공학 문제에서 어떤 governing equation 지배방정식이라 그러죠. 열전달, 유체역학 이런 데서 수치적으로 식을 구해보면 다 이와 거의 99% 이와 같은 형태의 식이 구해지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해를 수렴되게 구할 수가 있고, 수렴되지 않을 때는 또 다른 방법이 있습니다. 그건 나중에 설명이 되겠고요. 일단은 이럴 때 해를 구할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실제 계산할 때는 앞에도 얘기했지만 x1u는 아까 계수로 나눈 이런 식을 사용하게 되겠죠. 그런데 a1 요 값들은 한번 할 때마다 이 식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한번 계산해 놓으면 편하겠죠. 자, 예를 들면 요 새로 계산한 것을 앞에 마찬가지로 a hat, b hat, b1 hat 한 번만 계산하면은 다음에 이 식을 반복 계산할 때 계산할 필요 없죠. 요것도 마찬가지 이런 거 다 이렇게 한 번만 계산하면 좋습니다. 즉, 첫 단계가 요걸 계산하고 앞에 식 대신에 hat라는 식으로 다 바꾸면 우리가 반복해야 되는 식은 이것이 되겠습니다. 이것을 일반적으로 나타낸다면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겠죠. 여기 보면은 자, x2를 볼 때는 1, 3, 2가 빠져 있죠. x3를 볼 때는 3가 빠져 있고요. 이렇게 일반적으로 따라서 윗식을 일반적으로 나타내면은 bi hat 빼기 i-1까지에다가 j가 i는 빼고 i 플러스 1, 요 i가 싹 빠지죠. 이렇게 이 식을 사용하게 되겠습니다.
그런데 프로그래밍 하기 이래 되면 if 뭐 등 귀찮죠. 그래서 더 편리한 방법은 A11 hat, A22 hat, AN hat를 0으로 만들어 놓으면 이 식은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우리 계산할 때. 왜냐하면은 요 0이기 때문에 0을 더해봐야 0이니까 요 식을 하면은 프로그래밍 하기가 훨씬 쉽고 우리가 사용하는 식은 5의 9식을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5의 9식을 사용하면 훨씬 프로그래밍 하기가 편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자코비법 알고리즘은 이와 같습니다. 계수 행렬을 입력하고 초기값을 가정해야 됩니다. 자, 첫 번째 단계는 요거를 변환하면 변환된 요거 값을 사용하면 되죠. 그렇지 않으면 이거 할 때마다 이거 해야 됩니다. 자, 가정한 값에서 요 식에 의해서 새로운 xi new를 계산할 수가 있겠죠. 자, 이 단계에서 해가 수렴 판단을 해야 됩니다. 해가 구해졌느냐 하는 겁니다. 그것은 residual을 계산해야 되죠. Residual은 우리가 사용하는 식은 이렇게 되는데 residual은 xi new 빼기 요거 new입니다. 요거 잘못된 거 아닙니다. 만약에 이거를 old를 사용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Residual 계산할 때 old를 사용할 때 어떻게 될까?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요? 모르는 사람은 old로 넣어서 프로그램을 한번 짜보세요. 책에 아마 답이 있을 겁니다. 내가 설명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내가 프로그램 원래 우리 사용하는 식 이 식인데 이건 왜 residual을 계산할 때 new로 했을까? Old로 하면 틀립니다. 정답은. 자, 그래서 이 평균 residual이 입실론 아주 작으면 0.0 수렴, stop하는 겁니다. 자, 수렴하지 않았다면 xi old를 새로 계산을 하고 다시 요거 새로 요거 자꾸 반복을 해야 되겠죠. 이 단계를 반복해야 됩니다. 예, <laughs> 잠깐만 지울게요. 이거 좀 뭐. 예. 좋게 만들어 놨네요. 자, xi old가 아니고 xi new를 사용했음을 주의하라. 이거 잘못 적은 거 아닙니다. 이걸 사용하면 어떻게 될까? 여러분들이 알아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하, 모든 residual i는 0이 됩니다. 왜 그런지는 여러분들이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제 5의 1 Jacobi.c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N개의 연립방정식의 해를 일반적으로 n개 자코비법으로 구하는 프로그램을 C로 작성하고 연립방정식이 다음과 같을 때, 지금은 하나, 둘, 셋, 네 개래요. 네 개의 연립방정식일 때 해를 한번 출력해보라 하는 예제입니다. 수렴 판단의 기준은 정규화된 잔차의 평균값, residue 잔차, 즉 식의 5의 10, 이 말은 무슨 말인지 모르면 식 5의 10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수렴 조건은 입실론은 0.000001로 하고 초기 가정값으로 x equal 1111의 transpose, 즉 x1 1 1 1 1, x1은 1, x2는 1, x 전부 1로 가정하라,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풀이. 자, 일반적으로 n개의 연립하는 프로그램은 자코비 C에서 작성을 했고요. 설명을 이제 하겠습니다. 그런데 일단 프로그램을 실행하면 다음과 같이 출력이 됩니다. 프로그램에서 x0는 xold를, x는 xnew를 나타내게 되겠습니다. 자, 그럼 실행을 하면 방정식의 수를 입력하라 라고 나오고, 그 다음에 계수 행렬을 입력하라고 나옵니다. 뭐 이렇게 x1 이렇게 입력을 하지 않겠죠. 이 계수 숫자만 이렇게 입력해 주면 되겠습니다. 앞에 연립 방정식에서 그것을 계수를 입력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equal 이렇게 있는 상수를 21 이렇게 입력을 하면은, 그리고 또 필요한 것, 자코비법에서 또 필요한 것은 초기 가정값을 줘야 됩니다. 가정값을 이렇게 주게 되겠습니다. 이 모든 것은 이렇게 화면에서 키보드에서 입력할 수도 있겠지만 프로그램 자체에서 그냥 줘도 되겠습니다. 그러면 해를 하기 전에 항상 이런 입력값이 우리가 원하는 문제를 제대로 입력했는가를 한번 출력해 봐야 되겠습니다. 계수 행렬에 여기 계수, 여기 상수 b가 원래 문제랑 맞는가, 이런 습관을 항상 들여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뭐 하나를 잘못 예를 이렇게 입력하면 답이 틀리게 나오겠죠. 그러면은 계산 결과를 출력합니다. 103번, 103번 반복 계산을 할 것이고, 평균 residual 그때 했을 때 평균 residual이 0.00001이 되겠습니다. 그때 이 답은 3.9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실제 요 놈은 4, 2, 2, 1이겠네요. 아마도 해는, 진짜 해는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103번 반복 계산을 했으면 알 수 있고요. 입실론 값에 따라서 더 정확하려면 더 작게 주면 되고, 초기 가정값을 비슷하게 하면 더 빨리 되겠죠. 이런 입실론과 초기 가정값에 따라 수렴하는 횟수는 달라지겠습니다. Jacobi.c가 되겠습니다. 처음에 사용하는 변수 정의하고, 그 다음에 초기 값들 iteration 최대 반복 횟수를 1000번 반복하는데, 내가 프로그램을 잘못 짜면 무한히 돌아가는 수가 있습니다. 내가 프로그램 잘못 짰을 때 아무리 돌아가더라도 1000번, 10,000번 이렇게 지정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입실론 자, 요게 그 메인 프로그램 앞에서 이렇게 정의가 됐죠. 전역 변수로 x라든지 지금 이 전부 다 전역 변수로 정의가 됐습니다. 전역 변수는 C에 대해서 잘 알아봐야겠죠. 전역 변수로 선언하면 메인에서도 적용되고 그 다음에 function, 자코비라는 게 function입니다. 여기서도 요것들이 그대로 똑같은 메모리를 차지하는 겁니다. 그게 전역 변수입니다. 메인 프로그램에서는 데이터를 입력하겠죠. 아까 실행해서 봤겠지만 제일 처음에 계수 행렬을 입력하는 거죠. 계수 실제 여기서 입력하네요. 여기서 쭈르륵 입력하고 그 다음에 상수 행렬을 입력하는 단계입니다. 이건 프린트 입력한 값이 제대로 되는가 보는 것이고 요게 입력한 값이 제대로 보는 단계네요. 그 다음에 이제 실제 이제 데이터 입력과 출력을 여기는 아무것도 아니죠. 사실은 데이터 값 주는 단계입니다. 또는 프로그램 여기서 주면은 뭐 더 간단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데이터 입력을 다 했으니까 이제 function, 자코비 해를 구하는 function입니다. 서브루틴이죠. 자코비를 실행하고 나면 답을 구했으니까 답을 출력하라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래서 메인 핵심은 요거죠. Function, 자코비를 보면은 자코비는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기에 필요한 새로운 변수들은 A 계수를 변환하겠죠. B도 변환하고 residue 이런 것들이 요 서브루틴에서만 필요한 게 되겠죠. 자, 그러면은 계수 행렬을 한번 변형해 놓으면, 왜냐하면 이와 같은 식을 계속 쓰는데 이것보다 한번 해 놓으면은 계산 속도를, 계산 횟수를 줄이는 거죠. 왜냐하면 여기서 요걸 쓰니까 이거 전체를 여기서 쓸 것이 아니라 그러면 자꾸 자꾸 계산해야 되는데 지금은 한번 저장해 놓고 마찬가지로 b hat, b hat 우리 그 프로그램 설명한 데서 이거죠. A hat, b hat. 그렇게 해놓으면 나면은 실제 <coughs> 죄송합니다. 실제 계산하는 것은 요식 하나입니다. 여기 보다시피 xi new old 새로운 거는 xi 플러스 a hat x0 이렇게 반복해서 계산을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건 old고 이건 new고요. 이렇게 계산하면은 자꾸 계산하면 새로운 값이 저장이 되겠죠. 따라서 그 다음에는 이제 요게 한 번 iteration 한 번 할 때 1부터 지금 우리 4개 1부터 식이 100개면 100번 하겠죠. 한 번 할 때 처음에. 자, 그런 다음에 수렴 판단을 합니다. 한 번 계산 재수가 좀 수렴할 수도 있고. 자, 지금은 매번 한 번 해를 색을 쫙 구한 다음에 수렴 판단을 하는 과정입니다. 수렴 판단하는 과정이 뭐 이렇게 되겠죠. Residue, 결국은 residue average를 구하는 겁니다. 요거 residue 구하는 단계가 요 단계고요. 그렇게 한 다음에 residue average가 입실론보다 작으면 stop합니다. Function 바깥으로 빠져나가는 거죠. 근데 수렴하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느냐면은 이제 새로운 값을 다 old에 넣어줍니다. 새로 계산한 게 이제 old가 되죠. 처음에 초기가 1, 1, 1, 1 가정했다면 이제 새로운 값들이 다시 old가 되고 요 old 이쪽이 들어가겠죠. 그 다음 또 반복하고 이렇게 자꾸 반복하면은 해를 구하게 되는 거고 이 푸는 방정식 개수가 지금 4개지만 예를 들어 가지고 2차원, 3차원 되면은 식이 무지 100만 개 됐다. 이래 되면 한번 쫙 반복하고 residue 계산하고 이러면은 이 residue 잔차 계산하는 단계에서 시간이 좀 많이 걸릴 수가 있으니까 예를 들면 10회마다 iteration 10번 쫙 iteration을 10번 새로운 값들을 10번 딱 계산한 다음에 residue 계산해보고 판단하고 이런 또는 100번 만에 한 번 한다든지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가장 기본적으로 한번 새로운 값을 구한 다음에 한번 residue 잔차를 계산해서 수렴 판단하고 그 동시에 그렇게 자꾸 반복하는 그런 단계를 거친 게 Jacobi.c가 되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자코비 방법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